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천혜의 자연환경과 산과 계곡으로 어우러져 깨끗한 공기와 맑은 자연을 마주할 수 있는 경상북도 영양군 일월면 섬촌리에 위치한 확실한 자연인 황토주택과 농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섬촌이란 마을 이름이 바로 이곳을 두고 지어진 게 아닐까 하는 생각마저 들게 하는 위치입니다. 사방이 숲으로 둘러싸여 숲속의 섬처럼 주위의 간섭과 방해를 받지 않는 천혜의 위치입니다. 마을 뒷산 위쪽의 높은 곳에 천사백 평가량의 평지 위에 조성되어 확 트인 조망과 온종일 해가 잘 드는 곳으로 주택이 위치한 대지는 사백팔십육 제곱미터 백사십칠 평으로 계획관리지역이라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용적률은 백 퍼센트 이하 건축이 가능한 대지이며 농지는 지목은 전으로 사천오십구 제곱미터 천이백이십팔 평이며 토지의 전체 면적은 사천오백사십오 제곱미터 천삼백칠십오 평입니다. 주택의 왼쪽에는 농막과 창고가 위치하고 있으며 현재 절반은 주인분의 취미 공간으로 그리고 절반은 농사용 보관 창고로 사용하고 있으며 농막이라 별도 건축물 대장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곳은 천혜의 자연환경을 갖춘 지역으로 특히 사계절의 변화가 뚜렷하게 느낄 수 있어 봄에는 화사한 꽃들과 녹음이 우거진 숲을, 여름에는 시원한 계곡과 푸른 잎사귀를, 가을에는 단풍이 물든 산을, 그리고 겨울에는 눈 덮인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주택의 옆에는 비닐하우스도 한 동이 있으며 토지의 경계면을 따라 경계철망이 설치되어 있어 야생동물의 침범도 방지해 줍니다. 주택의 난방은 산촌의 운치를 느낄 수 있는 대형 화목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으며 수도는 한여름의 차가움을 느낄 정도의 청정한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고 취사는 엘피지 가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조용한 시골 마을이지만 차량으로 십 분 거리에 영양읍의 중심지가 위치해 마트, 병원, 의원 등 생활 편의 시설을 쉽게 이용할 수 있으며 또한 근처에는 여러 관광지와 휴양지가 위치해 가족과 함께 다양한 여가 활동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마을에서 팔백 미터 정도 시멘트 포장 도로와 연결되어 있으며 주택의 입구에 전원주택이 한 채 있습니다. 법정 주차 대수는 없으나 넓은 마당에 다섯 대 이상의 충분한 주차 공간이 있어 접근성도 양호한 위치입니다. 완전 황토 블럭을 쌓아서 벽지가 없는 순수 황토주택으로 습도 조절과 공기 정화에도 좋아 실내 공기를 항상 쾌적하게 해줍니다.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 넓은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 창고와 보일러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넓은 창의 거실을 통해 보이는 주변 풍경은 마치 한 폭의 그림을 보는 듯한 느낌을 가지게 합니다. 단독주택의 장점이 넓은 공간과 수납 공간이 많은 특징처럼 다용도실과 창고, 넓은 욕실이 전원생활의 여유를 더욱 느끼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준공한 지 십 년 정도 된 주택이지만 관리 상태가 아주 양호하여 조금의 수리만으로 충분히 거주가 가능한 수준이며 서울에서 세 시간, 포항에서는 한 시간 삼십 분, 안동에서 한 시간 거리의 주말 주택이나 우리 가족만의 별장으로도 손색이 없을 듯합니다. 요즘은 지역의 곳곳에 많은 축제를 개최하고 있고 영양군도 오월에는 산나물 축제, 구월에는 영양고추축제, 그리고 영양반딧불이 축제가 개최되는 영양군은 산나물과 고추, 사과, 한우 등 다양한 특산물로 유명합니다. 도시 생활의 번잡함을 벗어나 조용하고 평화로운 시골 생활을 꿈꾸는 분들께 이곳은 최적의 장소입니다. 대지 백사십칠 평과 주택 삼십팔 평, 밭이 천이백이십팔 평으로 충분한 귀농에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추고 숲으로 둘러싸여 방해받지 않는 나만의 공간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본 매물의 매매 금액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창에 올려주시면 최대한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내일 새로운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